예, 오늘은 십일월 십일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육 분이고요. 어저께 매수가 진행된 수산중공업 지금 매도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어, 어저께 이제 미증시가 이제 하락세로 이제 마감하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장 초반부터 많이 눌림이 진행돼서, 어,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매도를 진행할 생각은 없고요. 그냥 안전, 안전 구간에서 이제 확실한 이제 현금 확보만 진행한다는 생각으로 저는 매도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어저께 이천삼백팔십오 원에 매수가 진행됐는데 현재 이천사백팔십오 원 정도, 한 백 원 정도 올랐고요. 수익률은 한 삼 퍼센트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예, 지금 이천사백구십 원 타이밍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 이천오백 원대, 지금 이천오백오 원에 매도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천오백십 원까지 가능하겠네요. 이천오백십 원? 어, 이십 원, 어, 이십 원까지 가능하겠어요. 다시 이천이백오십 원. 네, 안전하게 이천오백, 어, 이천삼백 원, 이천이백이십오 원, 오 퍼센트, 이천이백이십오 원에 매도 진행하겠습니다. 어, 완료됐고요. 네. 어, 잔량도 있네요. 잔량. 자, 마지막 남은 일곱 주까지 다 매도하겠습니다. 네, 완료됐고요. 잠시만요. 제가 오늘도 어, 수산중공업을 오 퍼센트대 매도를 했는데, 음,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드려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이제 많은 분들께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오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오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뭐 내가 뭐 한 종목으로 몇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다, 뭐 그 뭐 얼마나 뭐, 뭐 대박, 대박을 터뜨렸다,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화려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이제 꾸준하고 끊임없이 잃지 않는 이제 수익 실현을 계속 이어갈 수 있냐의 싸움인 것 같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투자에 대한 가치 관념을 정확하게 놓고 가고, 그리고 저만의 기준을 정확하게 세우고 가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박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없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주식 투자가 누구를 위해, 누구한테 뭐 보여주기 위해서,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에서 뭐 길게 진행되어야 하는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장기적인 그 매매 기준을 세우고, 그리고 장기적인 전략 안에서, 어, 수익과 손실이라는 두 가지 이제 두 가지 이제 그 뭐 이제 확률 가운데서 수익으로 끝나는, 수익으로 만들어내는 확률을 높여가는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어, 어떤 부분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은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어떤 게 더 나한테 도움이 될지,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단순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주식 투자라는 거는, 어, 저 스스로 뭐 수익을 얻어간 부분에 있어서 큰 스트레스가 없어야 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그 주식 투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도 않아요. 어, 그렇고 이제, 이제 한 달을 놓고 보게 된다면 제가 한 달에 이제 생각하는 어느 정도의 그 기본적인 평균적인 수익률, 평균적인 수익률 같은 경우에를 꾸준히 유지하면서 가는 부분을 저는 가장 중요한 목표로 놓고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도록, 예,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수산중공업까지 청산이 진행되면서 총 열 종목 추천이 되었고요. 그리고, 어, 그 열 종목이 모두 다 이제 수익으로 나왔죠. 지금까지 이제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한 뭐 오늘 정산을 해봐야지 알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제가 영상을, 어, 업로드 해드린 게 이제 첫 번째 추천주가 나온 게 시월 이십팔일부터니까 한 시월 이십팔일부터니까 오늘까지 지금 딱 구 거래일, 십 일이 조금 안 됐어요. 십 일이 조금 안 된 상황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졌는데, 꾸준히 쌓아감에 대한 이제 제가 놀라움을 보여드리겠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서도 그 부분 한번 참고하셔서 영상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예전보다 영상을 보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셨는데 아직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구독과 좋아요 같은 경우에는 꼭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